어느 날 갑자기 열린 하늘문, 그 문을 통해 이세계 괴물들의 침략이 시작되었고 그와 동시에 괴물을 제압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존재, 선인들의 인간 개입이 시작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건국 이래 최악의 상황을 겪게 되었고 집 밖으로 절대 나가지 말라는 알림까지 곧 선인들로 이루어진 구조대가 구해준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평범했던 사람도 선인의 자질을 갖게 되면서 괴물에게 뒤처지지 않는 수명과 강한 힘을 휘두르는 것이 가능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강한 힘의 원천이자 선인의 자질인 선골, 신선의 골격이라 불리며 세 가지로 나뉘죠. 첫 번째로는 천지 만물을 만들어내는 법칙을 다루는 천골, 두 번째는 지상의 만물을 형성하는 나무, 불, 흙, 쇠, 물의 기운을 다루는 지골, 세 번째는 태양, 태음, 소양, 소음을 통해 인간의 육신을 다루는 인골, 그리고 천골, 지골도 아니고 하다못해 인골도 아닌 예측 불허인 또 하나의 존재, 혼돈 그 자체이며 종잡을 수 없는 괴이한 능력을 가진 괴골. 선골이라는 새로운 힘을 갖게 된 인간들과 그 위에 올라 악행을 저지르는 인간들을 지배하려는 선인들의 세상에서 예측 불허의 괴골을 타고난 선인이 등장하게 됩니다. 약성을 받아들이는 것에 완벽한 효율을 가졌고 재앙이라 불리는 괴골의 소유자 오늘의 주인공 한율. 그는 자신의 약발을 이용해 신선들과 맞서기로 합니다. 그리고 괴물들을 방치하는 선인들을 비판하며 대신 나서는데요. 금방 SNS에 퍼지며 한율은 유명세를 타기 시작합니다. 여기 쿠팡에서 알바하고 있는 오늘의 주인공 한율. 남들과는 다른 체력으로 일을 하는데 한율이는 남들보다 약이 잘 받는 체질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건 군시절 동기가 나눠준 영양제를 먹고 나서였습니다. 고된 작업이 있어도 하루에 비타민 2알을 먹는 것으로 피로가 말끔히 사라지고 오메가3는 엄청난 집중력과 맑은 정신을 선사했죠. 그리고 여기에 신선이 되겠다는 황당한 말을 남긴 주인공의 아버지, 그 길로 직장을 그만두고 시골에 있는 친가에 내려가 각종 약재와 탕기들을 사들여 만든 한약재 혼합물을 드셨고 탈이나 병원에 실려가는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단약으로는 되지 않을 것 같으니 자연으로 가서 직접 기운을 쌓고 오겠다는 아버지의 편지만 남기고 사라졌죠. 그게 벌써 20년 전의 일, 한율이가 2살 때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인공 한율이는 편의점에서 커피를 사며 나오는데 하늘에서 기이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었고 지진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눈앞에 나타난 괴물까지. 하지만 바로 그때 커피로 인해 갖가지 감각이 극대화되더니 괴물의 공격이 느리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상태라면 이곳에서 도망갈 수 있을 것 같았지만 주변에는 이미 사람들이 괴물에게 공격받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커피빨만 믿고 이 괴물들을 상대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타난 덩치 큰 몬스터. 하지만 마침 그때 약발이 떨어졌고 괴물의 일격에 편의점을 향해 날아가 버리는 주인공. 그러더니 주인공은 편의점에 있던 담배를 피우기 시작하더니 약성 니코틴으로 영약을 복용하는데요. 그렇게 다시 이 괴물을 상대하였지만 많은 수의 괴물들을 상대하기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하늘에서 누군가가 날라오더니 부적으로 이들을 처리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주인공의 실력에 감탄하며 한유리의 정체를 묻게 되죠. 그러더니 한유리의 손을 잡더니 자질을 확인하는데 천골도 아니고 지골도 아니고 하다못해 인골도 아니었습니다. 그야말로 재앙이었고 재앙이 될 소재는 남겨둘 수 없었던 신선. 심성은 착한 한유리의 모습에 단전을 봉인하는 독약을 강제로 먹이고 떠나는 신선이었습니다. 그렇게 한유리는 각종 비타민 음료를 섭취해 건강을 되찾을 수 있었고 특수재난관리본부에서 발신된 이 문자, 연결된 앱을 다운로드했더니 의문의 환자들과 함께 한유리의 자질을 분석하는 시스템 문구가 뜨는데요. 그리고 이전에 신선이 강제로 먹인 독약 때문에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는 한유리였습니다. 사실 이 신선이 먹인 약은 공청석유라 부르며 극히 드문 확률로 속에 물이 들어있는 경우가 있는데 대지의 기운을 응축하여 머금고 있어 최고의 영약 중 하나로 손꼽혔습니다. 그리고 한유리는 숙취 해소 음료로 환의 독이 해독되면서 공청석유의 성분만이 남아 약발 잘 받는 한유리의 몸에서 엄청난 반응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주인공의 성골 유형은 지골로 판정되었습니다. 특히 나무의 기운이 활발했죠. 이 신선의 정체는 만년전 세상은 지금보다 훨씬 스펙타클한 곳이었습니다. 괴물이라 불려 마땅할 것들이 대지 위를 걸어다니고 있었고 간혹 저 우주 저편 혹은 다차원의 겹을 넘어 이계의 존재가 건너오기도 했죠. 그때의 인간들은 착취당하고 유린당했습니다. 혼란 속 일부 인간들에게 성골이라는 특출난 재능이 생기면서 괴물에게 뒤처지지 않는 수명과 강한 힘을 휘두르는 것이 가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들이 훗날 신선이라 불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은 목숨을 제물로 하늘 문을 닫았고 지구 위에 인류만이 번영하도록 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선인들은 세상의 뒤편에서 신화나 전설로 남아 닫힌 하늘문을 관리하며 흘러가는 인류의 문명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게 몇 시간 전에 붕괴되었죠. 그리고 TV를 틀자 대통령의 연설이 시작되었고 시민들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전국의 각 지역마다 지정된 선인들이 활동하며 시민들을 보호하고 상황을 통제할 능력을 부여할 거라고 하는데요. 마침 지골의 유형을 받게 된 한유리는 초인으로서의 한 걸음을 내딛게 됩니다. 눈앞의 시스템을 보면서 세계의 단전의 열기를 느끼면서 수련을 하고 있었는데 눈을 떠보니 한유리의 집은 온갖 풀로 가득했습니다. 알고 보니 이 자세로 100일이나 지나있던 것이었죠. 다친 곳도 말끔하고 근육이 붙어있는 느낌을 받고 있던 한유리, 시스템이 알려주는 고유 능력을 사용해보는데 마침 집 안까지 찾아온 괴물, 가까스로 이 괴물을 처리했는데 이 괴물의 에너지와 기를 흡수하는 주인공, 그러더니 엄청난 기력이 샘솟는 것 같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갖가지 능력을 테스트하기 위해 옥상으로 올라가는 도중에 괴물들을 상대하였고 그곳에서 빛버둥이라는 부적을 사용하자 한유리를 구해주러 온 신선, 그렇게 한유리는 이 신선의 도움으로 금지 구역에서 탈출하게 되었고 이곳에서 나오자 부모님을 포함해 많은 지인들에게 문자가 와있던 상태였습니다. 근처 경찰서에서 의문의 남자에게 조사를 받게 되었고 사실 이 남자는 방금 전 선신의 제자였습니다. 이 남자의 시스템에서는 상선이라는 등급으로 표기가 되어 있었는데요. 선인의 등급은 총 9가지가 존재했습니다. 상선부터 고선, 신선을 지나 영선, 그리고 최고의 선인인 지선까지 각성한 사람들 대부분을 선인이 아닌 수행자라고 불렸는데요. 그리고 이 남자는 자질을 인정받아 이 선신의 문화에 상선의 자격을 얻게 된 것이었죠. 후배에게 정신교육을 시켜주려던 찰나 자세히 보니 주인공 한유리의 등급은 바로 고선, 상선보다 1단계 높은 등급이었습니다. 그렇게 생활하던 방을 한유리에게 빼앗겼고 스승님을 찾아가 일러 바치는데요. 주인공 한유리가 지닌 목의 성질은 보기 드문 성질이라고 합니다. 이가는 물에서 나와 흙으로 돌아가며 불을 피워 추위를 쫓고 생물이라는 큰 공통점이 있지만 그렇기에 오히려 어우러지지 못하는 관계, 바로 이 나무. 이 신선이 주인공을 구조한 이유는 한유리가 가진 성질이 극히 드문 사례였기 때문에 전원이 내려왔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인공 자신의 성질에 대해 알아보기로 하는데요. 정부의 발표로는 현재 주인공과 같은 괴골 소유자들은 모조리 격리되었던 것이었는데요. 하지만 주인공은 여기서 걸리지 않았던 것입니다. 괴골을 다시 설명드리자면 성골은 크게 천골, 지골, 인골 세 개의 종류로 나누어지나 네 번째 괴골이라는 종잡을 수 없는 성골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선인들이 모습을 감춘 지난 수십 세기 도중에도 괴골들은 세상에 간섭하려 했으나 이들이 악한 짓을 못하도록 선인들은 합심하여 괴를 추방하였던 것이죠. 그렇게 괴의 성골을 지닌 존재는 전설과 설화 속에 남아있게 됩니다. 홍길동과 전우치가 그의 예시였습니다. 유명한 연쇄살인마도 아니고 홍길동과 전우치 같은 부류여서 배척당해야 한다는 신성과 정부의 발표였던 것이었습니다. 한유리가 성골 검사에서 피할 수 있었던 것은 이전의 의문의 신선이 한유리에게 먹인 공청석유 때문에 지골이라는 판정으로 격리를 피할 수 있었던 것이었는데요. 그리고 한유리는 좋은 약재를 구하기 위해 인터넷에 검색을 합니다. 마침 한유리가 괴물과 싸워 얻었던 약재를 찾게 되는데 하지만 주인공이 가지고 있던 약초와는 달리 사진 속에는 모두 싹튼 모습은 찾아볼 수 없었는데요. 사실 이는 연옥초라 불리며 씨앗을 생으로 먹으면 탈이 나지만 지금 막 새싹이 돋은 씨앗은 음의 기운을 누리는 영약이 돈다고 합니다. 하지만 발화 조건이 매우 까다롭고 오래 걸려 싹이 돋은 씨앗을 얻기는 매우 어렵다고 전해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주인공이 가지고 있는 건 싹이 나 있었고 싹이 돋지 않는 것으로 시스템이 알려준 방법으로 호흡을 했는데 주인공의 능력으로 스스로 싹을 틔우는 씨앗이었고 이를 더 알아보기 위해 냉장고에 있던 복숭아를 가지고 산속에 오릅니다. 씨앗을 심고 호흡을 했더니 나무가 자라기 시작했죠. 이로 인해 호흡을 통해 주위 만물과 기운을 주고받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 폭우가 내렸고 땅에서 웬 지렁이가 가득했습니다. 그 옆에는 엄청난 크기의 괴물이 있었는데 위험한 상황에 처한 여자가 나타나자 담배를 피우더니 니코틴을 충전하는 주인공, 그리고 엄청난 힘을 선보이는데요. 사실 지금 내리는 비로 인해 주인공이 강해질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물은 나무를 자라게 했기 때문이었죠. 그렇게 가지고 있던 나무 뿌리를 이용해 검을 만들어내었고 새로운 기술을 선보이며 결국 이 괴물을 처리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때 불을 다루는 이 신선이 나타나며 유아 부인이라는 사람이 아끼는 가조를 죽였다며 주인공에게 공격을 가하는데요. 그렇게 한유리는 감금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상황이 녹화되고 있었고 SNS로 빠르게 퍼져 신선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불만을 표하기 시작하는데요. 그리고 여기 유아 부인, 방금 주인공이 쓰러뜨린 괴물의 주인이었습니다. 주인공을 죽이라고 명령했지만 신선의 위세를 떨칠 수 없었기에 한유리를 다시 살려주기로 합니다. 그리고 주인공이 이 괴물을 처치하면서 발견한 나무 토막, 근데 이 나무 토막에서 신비로운 힘을 발견하게 되고 이곳에서 싹을 틔어 가져오게 됩니다. 사실 이것은 선인들에게조차 환상 속의 보물이라고 불리는 과실, 천년에 한 번씩 꽃을 피우고 열매는 최소 3000년이 걸려 맺히며 오직 서왕모라는 과수원에서만 자란다는 이 신비의 반도 나무였습니다. 그렇게 1년 뒤 요괴 한 마리가 한강으로 숨어들게 됩니다. 요괴들의 세상에서 인간 세상이 강으로 넘어오니 신을 자처할 정도의 힘을 부리게 되었고 한강 패왕이라고 불리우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한반도 팔성당 중 증성학의 심소민, 한강 패왕 관련된 문제에 대해 회의를 하고 있었는데요. 며칠 전 현성까지 접어든 실력자 4명이 한강 패왕을 잡으러 갔다가 봉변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한강왕이 까다로운 건 흙과 물을 술법으로 모두 사용하고 있었기 때문이었고 한강왕처럼 두 가지 성질을 통달한 경우는 극소수였고 그것을 깰 수 있는 방법은 아득한 경지를 가진 신선이 힘으로 찍어 누르거나 흙과 물의 상위에 있는 나무 속성을 가진 자였습니다. 그렇게 바람을 쐬러 밖에 나오게 되는데 신소민은 1년 전 주인공이 이 괴물과 전투 중에 흘렸던 검을 주워 소지하고 있었습니다. 이 주인이야말로 한강 패왕을 처리할 수 있는 유일한 열쇠라고 생각했는데요. 그리고 마침 그곳에서 주인공 한유리를 마주칩니다. 한유리를 따라가자 오히려 뒤를 밟히게 되었고 한유리 특성을 측정해보는데 신소민보다 낮은 고선이라는 점에 놀라게 됩니다. 그렇게 검을 돌려받았고 한강왕을 처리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한강왕을 불러내는데 성공했고 쉽게 한강패왕을 토벌하는데 성공하게 되죠. 한강패왕의 몸에서 여의주를 얻어냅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늑차천왕이 나타나죠. 사실 이 한강왕은 제자들이 한강왕을 처리해 시민들의 각광을 받기 위함이었는데요. 주인공은 이 신선에게 칼을 내밉니다. 그러자 이 신선은 극대노를 하며 주인공을 공격하는데, 그리고 나타난 풍백신선, 사실 유아신선의 요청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풍백은 유아신선이 있는 곳으로 한유리를 데려갑니다. 사실 한유리가 가지고 있는 약초로 유아신선에게 관심을 끈 것이었고 모든 것이 계획대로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더니 한유리에게 연옥초의 씨앗을 보여주며 암시장을 단속하다가 이 씨앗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범인은 바로 당연히 주인공이었고 유아신선에게 무릎을 꿇는 주인공, 그러더니 자신의 정원에서 일해보지 않겠냐고 제안하는 신선. 주인공은 수행이 너무 모자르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신선은 한유리가 이곳에서 성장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고 합니다. 깨달음에 도움이 될 수 있는 한 여자를 같이 붙여주게 되죠. 사실 이 모든 건 주인공이 계획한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은 어느 순간부터 선인들이 가지고 있는 공략을 볼 수 있게 되었는데, 유아 신선은 400 후반, 그리고 옆에 여자 자청비는 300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전에 만났던 신선들은 600, 그리고 풍백은 400 후반이었죠. 반면 주인공은 고작 45 정도였습니다. 더 분발하겠다는 주인공이 향한 곳은 바로 산속이었고, 아무것도 없는 산에 주인공이 말을 하자 나무가 나타납니다. 이 나무에게 한강왕의 여의주를 주는 주인공, 이는 복숭아 나무였고 한유리가 직접 심은 나무였는데요. 한강왕을 처리하고 공백의 1년 동안 한유리는 이곳에 앉아 호흡하는 것만으로도 공력을 증진시켜 주었기에 이곳에서 수행을 해왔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꽃이 피고 열매를 맺은 것이 일주일 전, 아직 크기는 작았지만 이 상태로 먹으려고 하는 주인공 앞에 관악산의 산신령이 등장합니다. 이 복숭아 열매를 탐내고 있었는데요. 이때 한유리를 노리고 있는 이들로부터 지켜주겠다고 하며 복숭아를 넘기라고 하지만 바로 먹어버리는 주인공, 그리고 호흡을 해보지만 몸 안에 들어온 복숭아의 열기가 말을 안 듣고 몸속을 휘젓고 다니고 있었죠. 제대로 된 통제가 안 되고 있었습니다. 잔소리나 하는 산신령에게 연목초를 주게 되는데 위험에 처한 주인공을 위해 굴을 파주겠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주인공을 노리고 있는 이들이 가까워지자 한유리가 이들을 처리하기로 합니다. 가장 먼저 만난 거는 늑차천왕의 제자였고, 주인공을 강제로 데려오기 위해 요호번이라는 무기까지 줬다고 하는데요. 이는 구미호의 꼬리로 만든 무기였습니다. 그렇게 주인공은 주변에 있는 기운을 끌어모아 힘을 키우는데, 그렇게 싸움을 하는 도중에 늑차천왕의 제자가 가지고 있던 무기의 힘을 이겨내지 못하고 오히려 혼백에 빨려버리게 되어 쓰러지게 됩니다. 그렇게 이 무기를 한유리가 손에 넣게 되었죠. 그리고 갑자기 나타난 불을 사용하는 신선, 숨구멍만 남기고 늑차 천황에게 데려가겠다고 하는데요. 불을 다루는 이 신선과의 상성이 좋지 않아 밀리고 있었지만 산신령이 요호번의 무기를 다루는 방법을 알려주자 무기를 휘두르는데 엄청난 파워로 신선을 다치게 했습니다. 하지만 이 신선의 공격으로 큰 피해를 입게 되었죠. 하지만 바로 그때 방금 전에 먹은 반도 복숭아의 효과가 발동하게 됩니다. 이때 먼 옛날 손오공은 간섭받지 않을 자유를 원했기에 피부를 손에 넣었습니다. 천군이 휘두르는 각종 보패에도 상하지 않고 열애의 다섯 손가락에 짓누르는 압력에도 500년이라는 세월 동안 버텨낸 피부를 얻었고, 동방삭은 죽음조차 질릴 수명을 원했기에 세포를 손에 넣었습니다. 결국 염라대왕조차 포기한 재생력, 이 모든 게 반도 복숭아로 이루어진 것이었고, 한유리는 성질에 최적화된 맞춤 기관을 얻게 됩니다. 그렇게 한유리는 이곳에서 밭의 작물들을 가꾸고 이 세계의 생물로부터 지키는 임무를 맡게 되는데요. 다음 내용이 궁금하시면 네이버 웹툰 약발이 신선함 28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